지금부터 사 조 MADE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영진입니다. 저는 디비에이와 개인 화면 페이지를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대범입니다. 저는 프로젝트 리더 및 일 대일 건의, 일 대일 답변 게시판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민규입니다. 저는 프론트 디자인 및 메인 목록 페이지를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민성입니다. 저는 개발환경 구축 및 머지 메인 상세 페이지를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준희입니다. 저는 로그인 페이지와 회원가입 페이지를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형석입니다. 저는 프로필 편집 및 회원 탈퇴, 비밀번호 변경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승현입니다. 저는 관리자 페이지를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비 멤버 팀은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표 순서는 기획 의도부터 시작해 이 프로젝트를 끝마치며 팀원들의 느낀 점 및 배운 점 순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패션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사람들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보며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어, 따로 카테고리가 지정되어 있지 않고 빅데이터를 통해 자동으로 업데이트되어 사용자가 원하지 않는 피드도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러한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 패션 중심의 에스엔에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메이드는 만든다라는 사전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메이드 홈페이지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와 아이디어를 가져와 자기만의 개성 있는 네트워크를 만들고자 메이드로 프로젝트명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적용 기술은 스프링 프레임워크 삼 점 이 버전을 적용했고 Spring Web 엠브이씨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오라클 십일 지를 사용하였고, 언어는 자바, 제이에스피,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jQuery, 에이작스를 사용했습니다. 개발 툴은 Eclipse 아이디이와 에스큐엘 Developer를 사용했습니다. 서버는 아파치 톰캣을 사용했습니다. 개발 일정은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 총 사 주의 딜리버리 기간 동안 진행하였으며, 프로젝트 공정은 씨비디 개발 방법론에 준해서 분석, 설계, 개발, 테스트 단계로 진행하였습니다. 기획 및 설계는 팀원들과 회의를 통해 공통으로 작업하였고, 마지막 주에는 오류 점검 및 머지 테스트를 공통으로 작업하였습니다. 그리고 역할 분담을 나누어 이 주간 개발 및 개인 단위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메이드 홈페이지 주요 기능은 메이드 홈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게 권한을 주는 회원가입 기능과 네이버 카카오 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메이드 홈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게 연동 로그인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편리하게 제공하기 위한 카테고리 분류. 카테고리는 의류, 잡화, 액세서리, 코스메틱 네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는 사진을 공유할 수 있게 업로드 기능과 수정 삭제 기능, 사용자가 메이드 홈페이지를 사용하다가 불만이나 건의할 내용이 있으면 일 대일 건의글을 통하여 관리자에게 문의하는 일 대일 컴플레인 기능과 관리자는 사용자가 건의한 내용을 보고 답변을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비슷한 성향을 지닌 사용자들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팔로우 기능과 부적합한 게시물을 신고하는 기능, 관리자는 신고당한 회원을 블랙시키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삭제 flag를 활용하여 메이드 홈페이지를 다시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기능 정의서는 팀원들이 사용자가 되어 요청한 제안서를 기준으로 팀원들과 회의를 통해 요구사항 수렴 판단 여부와 개발 중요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매겨 총 사십칠 건을 수용하였습니다. Logical data diagram입니다. 기능 정의서를 바탕으로 개발에 필요한 테이블과 column을 회의를 통해 고민해보고 총 열세 개의 테이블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가운데 회원 테이블을 중심으로 모든 테이블이 회원 테이블의 primary key를 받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코드는 공통코드 테이블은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column을 코드화하여 코드가 추가되거나 삭제 혹은 수정될 시에 공통코드 테이블만 수정하면 되기 때문에 추후 관리 차원에서 수정 작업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의 primary key를 역할을 하는 column은 채번 로직을 통해 구현했습니다. Physical data diagram을 보시면 데이터 타입은 관리의 효율을 위해 varchar 투 타입을 지정했으며 입력일, 수정일, 삭제일은 데이터 타입을 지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데이터는 not null로 지정하였습니다. 테이블 중 회원 테이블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원 번호를 primary key로 사용하였고 회원가입에 필요한 아이디, 비밀번호, 프로필 사진, 닉네임, 이름, 휴대폰, 이메일을 column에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관리자와 회원을 따로 분리하기 위해 권한 flag를 활용, 활용하여 어, 회원은 영, 관리자는 일로 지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이력 관리를 위해 delete yn이라는 column을 사용해서 삭제 flag를 활용하여 미삭제 상태를 Y, 삭제 상태는 N으로 지정하였습니다. 그래서 회원 가입할 경우에 delete yn이라는 column을 디폴트를 Y로 지정하였습니다. MADE 홈페이지 화면 중 비밀번호 찾기 화면입니다. 소스 코드는 자바 메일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발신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property에 에스엠티피 서버 정보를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property에 설정된 정보를 기반으로 세션 객체를 생성하고 지메일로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작스를 사용하여 해당 아이디와 이메일이 데이터베이스와 일치한지 확인하고 메시지 클래스의 객체를 사용하여 수신자 제목 내용을 작성 후에 Transport 클래스를 사용하여 작성한 메시지를 발송하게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메인 페이지 화면입니다. 소스 코드는 if문을 사용하여 만약 스크롤의 현재 위치가 문서의 높이 빼기 보여지는 창의 높이를 한 값에서 나누기 이 한 값보다 클 경우 에이작스와 for문을 활용하여 삼십 개를 추가로 더 보여지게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업로드된 사진이 중복이 안 되도록 feed 테이블의 primary key로 중복을 제거하였습니다. 다음은 상세 페이지 화면입니다. 소스 코드는 Slick을 사용하여 이미지 슬라이드 효과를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follow는 클릭 함수 이벤트를 사용하여 만약 좋아요가 off 상태이면 on으로, on 상태이면 off로 되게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신고 기능은 클릭 함수 이벤트를 사용하여 버튼 클릭 시 팝업 창이 활성화되게 구현하였습니다. 댓글은 작성, 수정, 삭제 할 수 있게 구현하였고, 답글은 윗 댓글 버튼 클릭 시에 답글란이 활성화되게 구현을 하였고, 마찬가지로 작성, 수정, 삭제 가능하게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SweetAlert을 이용해 이미지 삭제, 글 삭제를 할 때 알림창이, 알림창을 띄우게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my page 화면입니다. 사용자의 세션 아이디로 만약 my page에 들어가는 아이디와 세션 아이디가 일치할 경우 프로필 편집 버튼을 활성화시켰고, 다를 경우에는 follow 버튼을 활성화되게 구현하였습니다. Follow는 클릭 함수 이벤트를 사용하여 만약 follow로 표시가 되어 있다면 클릭 시 following으로 변화를 주었고, following을 눌렀을 시에는 follow로 변화되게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follow 테이블을 사용하여 following이 되었을 경우 insert를 사용해 follow를 누른 아이디를 데이터에 넣어 follower와 following 아이디와 수를 보여지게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업로드한 사진을 보여지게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론 시연 시작하겠습니다.